당뇨인의 백세 인생 일. 당뇨병 걸려도 아래 여섯 가지 지키면 백 세까지 즐겁고 건강하고 신나게 살 수 있습니다. 당뇨는 병이 아니라 생활습관병입니다. 따라서 생활습관을 개선하면서 이 여섯 가지를 지키면 백 세까지 건강하게 즐겁게 잘 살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 눌러주신다면 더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일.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조심하고 노력하면서 모든 질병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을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당뇨병뿐만 아니라 암, 뇌졸중, 심장병, 고혈압 등 다른 많은 질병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건강한 식생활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생활은 충분한 수면을 가져오며 평화로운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으며 육체적 정신건강을 최대화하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삼. 가족들 모두의 건강을 전파할 수 있고 가족의 건강 전도사가 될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 모두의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가족의 건강지킴이 역할을 수행할 수 있으며 당뇨병 환자의 좋은 생활습관은 가족 모두에게 전파할 수 있어 가족들이 모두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사. 꾸준한 건강관리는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자존감을 높이고자 노력하는 가운데 정신적인 안정감을 지킬 수 있으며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짐으로써 자신감 있게 스스로를 돌볼 수 있습니다. 오. 반강제적으로 가족들의 식단이 건강해집니다. 가족의 건강이 자기 자신의 건강이 되므로 당뇨에 좋은 식단을 찾아서 끊임없이 식단을 개선해 나감으로써 생활습관병이 개선되고 건강한 식단과 건강한 생활습관으로 가족들과 함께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영원할 수 있습니다. 육. 당뇨병은 백 세 시대의 장기전이다. 당뇨병은 식단, 운동, 수면 등과 같은 생활습관 관리만큼이나 정신관리가 중요한 질병입니다. 당뇨병은 평생 사랑하며 간직하며 같이 살아가야 하는 병인 만큼 당뇨의 긍정적인 면을 생각하면서 노력한다면 다른 병도 예방됩니다. 가족들의 건강도 챙기고 매일매일 건강한 하루를 위해 백 세 시대에 장기적으로 힘써다 보면 백 세 시대의 건강한 인생은 따라올 것이며 당뇨병은 백 세 인생에서 고마운 병이 될 것입니다. 당뇨인 여러분, 신나게 즐겁게 생활하면서 백 세 인생을 즐겨봅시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더 좋은 정보로 다음 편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